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ECK 이문화 특강 러시아 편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어, ECK 러시아어 강사 알리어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러시아 문화를 소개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러시아 문화에 대해서 좀 깊이 배우고 어, 러시아 여행도 떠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러시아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러시아에 대해서 아는 게 아시, 있나요? 러시아라고 하면은 아마 떠오르는 이미지 같은 게 있을 텐데 아마도 러시아라는 나라는 좀 춥고 사람들이 무섭고 불친절하고 어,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바라보는 러시아는 왜곡하거나 과, 어, 과장된 부분들도 있습니다. ECK 강의의 목적은 이런 러시아에 대한 선입견을 깨지고 실제 러시아의 모습, 러시아 전통 문화부터 시작해서 현대 사회까지 이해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ECK 강의는 어, 러시아 여행, 출장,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면 아, 굉장히 많은 어느 가이드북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아, 재밌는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물론 러시아 문화에 관심 있는 분들은 누구든지 아, 재밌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러시아는 어, 한국의 한 중요한 경제 파트너로서 러시아 문화를 이해할 필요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또는 최근에 어, 한국 대중 프로그램에서도 아, 러시아가 많이 떠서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강의를 다 듣고 나시면 아, 러시아가 조금 더 가깝고 편한 나라처럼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일 강 나라 소개, 어떤 기본적으로 러시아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된 그런 정보부터 소개를 하겠는데요. 학습 목표입니다. 나라 개관, 위치, 인구, 러시아 기후, 국가 상징, 화폐 소개, 경제구조 이런 기본 정보부터 소개하고 어, 또는 이십일 세기의 러시아의 경제성장, 러시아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제가 간결하게 소개를 할 건데요. 그리고 강의마다 어, 우리가 러시아어 표현, 러시아 여행 가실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을 조금씩 소개할 건데 오늘 강의에서는 인사표현부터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해 볼까요? 어, 러시아는 어떤 나라인가? 어, 러시아의 국토가 세계의 가장 큰 나라다. 아마 누구든지 아시겠지만 실제 얼마나 클까요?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의 공식적인 이름은 러시아 연방, 어, 영어로는 Russian Federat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러시아의 국토가 얼마나 될까요? 약 천칠백십이만 킬로미터라고 알려져 있는데 아마 숫자만 보면 실제 이 국토의 사이즈에 대한 감이 안 잡히실 거예요. 한국이랑 비교를 하면 러시아의 국토가 백칠십 배 크다고 해요. 상상이 되나요? 그만큼 러시아에 가보시면은 아마 이런 커다란 공간에 대한 감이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러시아에서 여행 가실 때 보통 도시, 도시와 도시 사이가 굉장히 길어요. 보통 몇 시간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셔야 되고, 어, 그리고 러시아의 땅의 특징은 멀리 보실 때는 어디든지 벼, 어, 그 하늘과 땅을 만나는 지점이 있잖아요. 뭐라고 하죠? 아, 평집선? 아닌가요? 지평선, 지평선. 늘 어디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러시아의 중요한 이웃들이 누가 있을까요? 어, 보시다시피 러시아는 동유럽부터 극동아시아까지 펼쳐져 있는데요. 러시아는 유일한 유라시아 국가입니다. 그러면 유럽에서 중요한 어, 이웃들이 누가 있을까요? 동유럽 쪽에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여기 보시면 발틱 국가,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어, 있고요. 조금 북쪽으로 넘어가시면은 핀란드와 국경이 길고요. 어, 러시아 북쪽은 전체적으로 북극, 북극해와 붙어 있고요. 어, 남쪽으로 조금 더 넘어가시면 카프카스 지역의 중앙아시아에 가까운 국가 조지아와 남오세티아 있고요. 어, 또 굉장히 긴 국경은 남쪽에 있는 카자흐스탄과 국경이 길고, 조금 넘어가면 몽골, 중국, 그리고 극동아시아의 북한하고 국경이 붙어 있습니다. 총 다 협치면 러시아 국경이 열여덟 국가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너무나 긴 어, 국토이기 때문에 총 열한 개의 시간대가 있습니다. 한국과 어, 비교하면 모스크바 기준으로는 여섯 시간 차이가 됩니다.
자, 이제 나라 인구를 소개를 할 건데요. 러시아 인구가 얼마나 될까요? 아, 일단 뭐, 어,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는 유럽의 주요 도시인데 유럽의 가장 큰 수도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스크바의 인구는 약 천이백만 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외에 러시아에 백만 명 넘는 주요 도시는 열다섯 개 있고요. 그 중에 어, 두 번째 큰 도시는 상트페테르부르크입니다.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그러면 러시아의 전 인구가 얼마나 될까요? 일억 사천삼백만 명 된다고 합니다. 한국과 비교를 하자면 제가 알기로는 한국 인구가 한 오천만 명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러시아 인구는 삼 배, 한국보다 삼 배만 큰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특히 러시아의 국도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그다지 큰 인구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구의, 어, 러시아 인구 중국과 비교를 하면 십의 일밖에 안 되고 세계의 구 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특징은 인구의 칠십 퍼센트 이상 지, 어, 거주하는 지역이 도시예요. 이것은 특히 백 년 안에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어느 선진국과 비슷하게 시골에서 도시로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합니다. 최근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 러시아의 사회 문제되기도 하는데요. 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땅은 유럽에서 위치한 러시아의 국도인데 여기서 거의 모든 주요 도시들이 이 지역에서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러시아 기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러시아라고 하면은 무조건 춥다라는 말이 꼭 나오는데 어, 실제로 러시아가 얼마나 추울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 지역은 대부분 평원지대인데요. 전 국도의 칠십 퍼센트 된다고 하는데 아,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러시아 땅이 굉장히 어, 넓어요. 굉장히 도시에서도 도시 외에서도 굉장히 멀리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러시아 땅의 특징이고 어, 산도 물론 있습니다. 어느 지역일까요? 첫 번째, 캅카스 지역에 어, 캅카스 산 있고요. 우랄 산맥, 긴 산맥이 있고 그리고 러시아의 어떤 관광의 진주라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알타이 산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러시아가 정말 영원한 겨울일까요? 아닙니다. 러시아에서도 사계절이 있습니다. 한국과 어, 비교를 하면 겨울이 역시 조금 더 길고 온도가 낮, 낮고 어, 봄과 가을의 온도는 한국 어, 한 겨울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 보통 낮에 날씨가 덥고 밤에 날씨가 쌀쌀합니다. 어, 그러면 뭐, 여, 국토가 너무 넓다 보니까 물론 이 지역마다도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사 개의 기후가 있는데 북쪽 지역은 북극 기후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람들은 살지 않습니다. 여기서 정말 영원한 추위의 땅이고 여름이 길고 눈이 녹는 어, 기간이 짧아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서 살까요? 조금 더 남쪽으로 넘어가시면 앞북극 기후의 도시들이 몇 개만 위치되어 있고, 여기 북쪽에서 보시면 이런 지역의 도시 앞북극 기후에 위치되어 있는데 무르만스크라는 도시가 러시아에서 가장 추운 도시 중에 하나래요. 어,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사는 기후는 온화한 기후예요. 러시아의 중앙 지역부터 남쪽으로 넘어가는 아, 지역이고요. 그리고 심지어 러시아에서 아열대 기후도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어, 흑해 지역에 크라스나다르 지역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거의 제주도와 기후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아, 러시아의 아, 국가 상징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러시아 국기는 보셨어요? 아마 국제 행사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현재 러시아에서 사용하는 아, 국기는 제국 시대의 아, 삼색기를 부활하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 삼색기의 의미가 뭘까요? 일단은 흰색은 고귀, 자유의 의미를 가지며 러시아 국기에서 천상세계, 내세의 개념이고요. 파란색은 정직함의 의미고 하늘을 개념을 하고, 빨간색은 용기, 사랑, 지상, 속세의 개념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러시아 국장에서 어떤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러시아 국장은 쌍두의 독수리인데 쌍두의 머리에 세 개의 왕관이 있습니다. 각자의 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입니다.
그리고 독수리가 발톱에 잡아 있는 것은 홀과 구인데요. 아, 이것은 의미하는 게 주권의 수호와 국가의 통일성입니다. 특히 제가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은 아, 러시아에서 통일성이라는 게 어떤 나라의 philosophy에 되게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고요. 아, 그리고 독수리의 가슴에 있는 그림은 게오르기우스 기사상인데요. 이가 아, 의미하는 것은 악과 투쟁입니다. 이렇게 어, 국장의 의미를 우리가 함께 알아봤고요. 자, 이제는 러시아 화폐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현재 러시아에서 사용하는 화폐 어, 천구백구십팔 년 개정부터 사용하고 있는데요. 러시아 화폐 이름은 루블이라고 합니다. 루블이라는 단어의 유래가 되게 재밌는데 рубит이라는 러시아 단어에서 유래를 어, 했는데 뜻은 자르다 어, 입니다. 왜 자르다냐 궁금하면, 궁금하면 옛날에 러시아에서 돈으로 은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은을 잘라서 어, 화폐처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러시아 화폐 이름이 이렇게 됐고, 아, 그리고 러시아의 동전도 사용하고 있는데 동전을 копейка이라고 부릅니다. 이 단어도 역시 유래가 재밌는데요. копейка라는 것은 копить, 돈을 모으다 라는 단어에서 유래됐습니다. 아, 그래서인지 러시아에서 많이 사용하는 아, 속담이 유명한 거 하나 있는데 копейка는 루블을 아낀다. 돈을 많이 쓰지 마라. 돈을 아껴라 라는 어, 뜻이죠. 어, 현재 러시아의 어, 환율은 천 원은 오십일 어, 루블에 동일한다고 하는데 최근에 경제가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환율이 많이 변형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일 루블은 백 카페이카에 동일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이제는 제가 러시아 문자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이 시기 강의의 우리의 주요점은 언어가 아니라 문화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강의에서 소개를 하, 하고요. 아, 러시아어는 일단 어떤 언어일까요? 어, 아주 과학적인 말 나오죠. 인도 유럽어족, 슬라브어파, 동슬라브어군의 언어인데요. 우리가 언어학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도대체 왜 이런 거 우리한테 소개를 하나요? 이유는 간단해요. 어, 인도 유럽어족 언어라고 하면 모든 유럽의 언어는 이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어도 그 슬라브 언어이지만 다른 유럽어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문법이나 단어 비슷한 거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슬라브어파 동슬라브어군의 언어라고 하는데 동슬라브어군에서 러시아어 외에 어, 또 다른 언어가 있는데요. 벨라루스어와 우크라이나어 똑같이 러시아어 문자를 쓰고 어, 러시아어 하는 사람들은 이 언어를 쉽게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그룹이기 때문에 단어도 비슷하고 문법도 비슷한데, 하지만 서슬라브, 남슬라브어군 언어는 조금 더 거리감이 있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러시아어 문자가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에이디 팔십육, 어, 팔백육십삼 년 기릴과 메토디우스라는 형제 장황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세종대왕 어, 같은 인물이 있다면 러시아에서도 어, 이 문자 유래가 정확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러시아 알파벳의 이름은 어, 지어진 어, 사람, 만든 사람 이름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키릴리차이라고 합니다. 어, 러시아어뿐만 아니라 다른 소수민족 언어 표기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 특히 어, 소련 시대에 다른 소수민족 언어들은 자기 문자 없는 언어도 있었고요. 어, 물론 있는 언어도 있었지만 어, 소련 시대에서 이 통일을 위해서 거의 모든 어, 이런 어, 소수민족들이 현재 러시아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몽골어도 어, 러시아어 요즘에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언어 강의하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러시아 알파벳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시고 어, 아마도 조금 익숙한 어, 글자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속이지 마세요. 키릴리차와 라틴어 문자와 소리가 꼭 똑같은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B와 닮았잖아요. 하지만 B가 아니라 러시아어에서는 V, V 소리를 내고요. 어, 이외에도 다른 글자도 소리 다릅니다. 그러면 러시아 총 글자가 어, 서른세 글자가 있고요. 이 중에 모음 열 개, 자음 스물한 개, 그리고 조금 특이한 부호들이 있는데요. 경음 부호와 연음 부호는 소리를 내지 않고 하지만 그 앞에 있는 글자에 소리를 달라지게 한다고 합니다. 또 러시아 문자의 특징 하나는요. 러시아 사람들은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필기체를 열심히 연습을 합니다. 아, 필기체를 굉장히 많이 쓰고 아, 외국인들은 러시아어 배울 때 이 필기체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어, 사람들이 빨리 쓸 때는 보시다시피 글자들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혹시라도 러시아어 배우게 되면 필기체도 함께 배워야 합니다. 자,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겠는데요. 아, 러시아의 경제 구조가 특이한 게 뭐가 있을까요? 서양 국가들은 러시아 경제를 많이 비판하는 어, 점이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러시아 어, 경제에 되게 특이한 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 최근에 이천십육 년에 러시아의 국내 총생산은 십이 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 어, 한국과 비교를 하면 어, 한국이 십일 위 바로 옆에, 어, 그래서 한국과 국내 정상이, 총생산이 어, 비슷하는데, 어, 그러면 러시아의 경제 모델은 어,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 러시아는 자본주의 시장이 있는 상태에서 주요 에너지 산업들은 특히 물론 어, 뭐 석유, 오일 이런 산업들은 전체적으로 국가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거의 소련과 비슷한 시스템이죠. 어, 그래서 서양 국가들은 러시아 경제를 이게 자유시장이 아니다라고 비판을 많이 하는데, 어, 이런 모델은 어, 키, 부르는 키워드는 러시아식 국가관리 자본주의라고 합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러시아 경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 제가 더 설명할 거고, 아, 또 경제 특징 하나는 러시아는 여전히 자원 경제입니다. 이 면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 경제는 어, 여전히 선진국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개발 국가로 인정을 받으면은 아이티 기술 이런 어, 경제 부문들이 발자, 발달해야 되는데 러시아는 여전히 자원 경제입니다. 어, 그러면 러시아가 어, 이십일 세기에 어떻게 성장해왔을까요? 러시아 구십 년대가 정말 힘든 전환기의 혼란, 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러시아가 어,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앞으로 다시 설명할 건데 이번 강의에서는 어떤 중요한 거시 경제 지표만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중요한 지표가 인플레이션, 국가의 빚, 국내 총생산, 실업, 평균소득, 퇴직금, 인구성장률, 어, 하나하나씩 볼 필요도 없이 이 숫자들을 보시면은 러시아가 굉장히 어, 충격적인 빠른 속도로 발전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표를 하나만 살펴보시면 평균 소득은 구십이 년 기준으로는 천오백이십삼 루블이었다면 이천십오 년에 몇 배 늘어났을까요? 계산이 빠르신 분은 <laughs> 알 수 있나요? 한 이십 배 이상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놀랍죠? 어, 러시아가 이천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푸틴의 첫 번째, 두 번째 임기 기간에 팔 년간 칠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는데요. 중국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했다는 것은 누구든지 아시겠지만 러시아가 이렇게 빨리 성장했다는 것은 아마 사람들이 많이 모르실 것 같아요. 어, 그 기간에 국내 총생산이 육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앞으로 제가, 어, 삼 강의에서 조금 더 자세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러시아의 서방의 대러 체제로 인해, 어, 러시아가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강의는 여기까지고 이제는, 어, 러시아어 표현, 어, 인사 표현부터 저와 함께 배워볼게요. 자, 러시아어 인사가 뭐가 있을까요? 가장 자주 들을 수 있는 러시아어 인사는 첫 번째, 비격식 인사입니다. 제가 두 번 읽고 한 번 잘 듣고 한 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세요. Здравствуй. Здравствуй. 안녕. 비격식 인사고요. 어, 이 인사는 모든 언어 중에 발음이 가장 어려운 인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면 여기에 자음이 네 개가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발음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아주 간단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Здравствуй. 이와 비슷한 인사는 격식 인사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째만 붙이면 격식 인사가 됩니다. 자, 이제 비격식 인사 또 하나 친구끼리 많이 사용하는 인사인데요. Привет. Привет. 안녕. 자, 그러면 이제 가실 때 러시아인들이 어떻게 인사를 하나요? 비격식 인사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Пока. Пока. 잘 가. 라는 인사고요. 그리고 마지막 인사는 격식 인사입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안녕히 가세요라는 인사입니다. 오늘의 표현을 여기까지 배워보고, 자, 이제 우리가 다음 강의에 다시 뵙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